사 층에서 떨어져 가지고 발목과, 발목과, 발목하고 머리를 다치는데 그것도 십칠 세입니다. 그런데 병원에서 이 환자를 안 받아주는 겁니다. 의료기관들이 거부를 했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일일구 구급차에 실려가지고 두 시간을 이 구급차들은 병원 찾아다니면서 온 병원에 가지고 안 해주니까 이 병원 저 병원 찾아다녔겠지요. 그 두 시간 안에 구급차 안에 있다가 사망했다는 겁니다. 병원은 뭡니까? 어떤 경우라도 병원은 일일구에 실려오면은 받아줘야 되는 거 아니냐고. 그러니까 이 의료기관들도 문제라는 겁니다. 보건복지부는 병원들, 이런 병원들은 폐쇄시키세요. 그래서 십칠 세 환자가 또, 어, 구급차 안에서 사망하게 됐다는 겁니다. 도대체, 어, 이 나라는 무엇을 생각하고 있느냐고. 쓰레기 나라가 됐습니다. 대한민국은 개판이고, 이대로 가면 대한민국은 얼마 안 가서 대한민국 국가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. 의료기관들도 그 구급차가 두 시간 동안 얼마나 찾아다니겠습니까? 수십 군데를 찾아다녔을 건데 무엇 때문에 치료를 안 했느냐고. 이는 병원을 보건복지부는 철저히 조사해서 이는 병원은 폐쇄시켜야 됩니다. 허가도 취소시키고.